샤넬A Ep2.
안녕하세요.
안녕.
네.
하이요.
네. 우리가 이 밤에 또 이렇게 켰네요.
네. 아, 지금 11시 54분인데,
나 내일 이식하러 가는데 오늘 너무 열받아서 이러다 애 안 들어서겠어요.
음, 음,
응? 한동훈 때문에.
음. 일단 지금 굉장히 분노에 차 있는 상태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뭐, 우리 보수 우파 지지자들 지금 다 분노에 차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음,
한동훈이 요즘 어떻게 했었는지 하면서 경악을 금치 못하겠거든.
음, 그치.
어제 이래진 씨 나왔을 때 한동훈의 행동도 그렇고 뭐 여태까지 해왔던 행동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밝혀지면서 뭐 총선 자기가 뭐지 후보도 아니면서 자기 개인적인 여론조사를 했다거나 그 지역구 사람들은 조사도 안 해놓고 뭐 지금 여러 가지 하나하나 까발려지고 있는데 특히 오늘 되게 중요한 내용이 까발려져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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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오늘 지금 문자 사건, 김건희 여사가 그 디올 가방, 디올 파우치, 그때 당시 한동훈한테 보냈던 지금 문자가 떴고, 더 충격적인 거는 그 문자 내용도 너무 좀 우리 입장에서는 많이 가슴 아픈데, 그거를 그냥 읽씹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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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러니까 그 당시에 되게 김건희 여사랑 윤 대통령이 뻔뻔하다, 막 이런 여론이 조성됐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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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사과 안 하냐. 우파에서조차도 왜 빨리 사과 안 하냐. 사과해라 하지 마라 가지고 항상 그게 내 김진애 돌직구쇼도 몇 주간 그거였어.
응, 응, 응,
사실 이 이슈가 사실 사그라들려고 했는데 이게 김경률이 터뜨렸잖아.
응, 그렇지.
마리 앙뚜아네트부터 해서 왜 이렇게 양심 없이 사과도 안 하고 막 이랬었는데 알고 보니까 김건희 여사는 한동훈 당시 비대위원장한테 상의를 하려고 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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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혹시라도 무리를 일으킨 거면 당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다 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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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든 하겠으니 얘기해달라고 했는데 왜 읽고 씹은 거지?
응. 이제 그때 기억이 이제 기억을 되돌려 보면은 그 디올백 얘기 나왔을 때 그렇게 큰 이슈가 아니었어, 초반에.
맞아.
왜냐하면 그 가방 가격이 사실 그 가방도 아니야. 300만 원짜리인데 지금 명품백 300만 원짜리는 없어.
맞아.
그러니까 그거는 가방이 아니고 그거는 WC라고 해서 지갑인데 약간 체인이 달려있는 지갑. 그 정도의 가격대란 말이야. 300만 원짜리 명품은 명품 중에 제일 싸다고 하는 뭐 미우미우나 이런 데도 없는 가격이야.
음, 그치.
근데 김정숙 샤넬 코트, 샤넬 우리 뭐 들어가 봐서 알지만 이렇게 조그만 가죽 자켓이나 가을에 입는 그냥 간절기 자켓도 1200, 1500 해.
음, 음, 응, 응, 응,
김정숙 샤넬 코트 그거 적어도 3, 4천 한단 말이야.
응, 응,
그 문제도 있고, 게다가 타지마할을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해서 개인 여행을 했어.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좌파 애들 몇몇이나 하는 얘기였지.
응.
왜냐면 300만 원 짜치거든.
아니, 그리고 내 기억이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내 기억이 맞다면, 이전에 좌파들한테 큰 이슈가 있었어.
음,
그 이재명이 헬리콥터 타고 칼빵했는데, 그때 헬리콥터를 전용기처럼 이용했잖아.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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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한창 되게 공격할 거리가 많았고, 좌파들이 아마 우리가 김건희 여사 공격하면 샤넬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이 역으로 당할 거기 때문에 사실 좌파들도 이걸 크게 이슈 삼지 않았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사그라들고 있었는데 나는 저 김건희 여사가 보냈던 저 문자 내용 중에서 특히나 나는 좀 마음이 아픈 게 무리라는 단어하고 처분이라는 단어가 아까 사실 좀 눈물이 나더라고.
음.
일단은 이 사건이 진짜 무리가 맞느냐?
응, 그렇지.
전혀 무리가 아니지. 왜냐면 사람들이 특히 좌파 여자들이 디올 가지고 뭐 디올 디올 명품 명품 해가는데 그걸로 이제 이미지 만드는 거지. 일단 나의 할아버지의 알고 있는 할아버지의 친했던 분이 나한테 선물을 줘. 그거 받으면 안 돼?
응. 아니, 그걸 안 받는 게 예의 없는 거 아니야?
그렇지. 어,
가져왔는데 저 치우세요.
응.
가져가세요. 이럴 수 있어?
그렇지.
그것도 할아버지 뻘이, 아버지 뻘이?
그게 뭐 몇 번씩이나 연락도 왔고 계속 뭐 만나고 싶다, 뭐 주고 싶은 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는 지인이 연락해서 만났으면 그거 거절하기 힘들고, 그다음 두 번째로 그게 만약에 선물이라는 이름 하에 그때 당시에 최재형이라는 그 나쁜 놈 새끼가 김건희 여사한테 나 이거 줄 테니까 나한테 뭐 하나 들어달라라는 거 있었어?
응. 어떤 대가성도 없었지.
없었지. 없었지. 그리고 또 김건희 여사가 그걸 받으면서 내가 당신을 위해서 뭘 해주겠다라고 한 것도 없고 실제로 해준 것도 없고 그냥 선물이라고 해서 그것도 지인이 오랫동안 약속 잡자 약속 잡자 해가지고 그렇게 선물이라고 한 거를 왜 받으면 안 돼? 우리도 다 봤는데.
아, 그렇지.
그게 무슨 무리 있냐?
그리고 실제로 김건희 여사께서 그 디올백을 사용한 적도 없어, 심지어.
그거가 응, 응. 대통령 기록실에 보관돼 있대.
그치?
어, 그게 무리도 아니고 응.
그러니까 사실 아무 문제가 아니거든?
그때 당시에 이런 얘기가 있으면 우리 국힘의원들은 이걸 호통을 쳤었어야 했어.
응, 그치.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거냐. 대가를 요구하면서 준 것도 아니고, 뭔 대가를 들어준 것도 없고, 그러면 니네 그 샤넬 그 자켓은 어떡할 거냐.
김정숙이 대통령 전용기를 자기
고릴라? 김고릴라? 어제부터 고릴라 됐어. 영장류? 센 영장류.
해외 여행 가는데 개인적으로 사용한 거 어떡할 거냐.
음.
완전 더 심하게 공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건덕지가 되는 내용이었는데 거기서 싸우지 못한 것도 화가 나고 오히려 막 되게 마음이 그때 막 약해지고 있었는데 그때 우리 장해찬이 그때 막 영상을 찍으면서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 맞아.
응. 그러면서 우리를 좀 용기를 북돋아 줬었던 기억이 나거든.
맞아.
응,
다들 시간 되시면은 아마 지금 장해찬 유튜브 가시면 그게 있을 거야.
응, 응,
셀카로 막 찍었거든. 자기 솔직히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다.
응, 응,
사실 지금 다 분위기가 그렇게 몰려가는 상황인데 자기는 할 말은 해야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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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되게 분위기가 또 반전됐는데 내가 사실 이 이슈가 마리 앙투아네트 뭐 이런 이슈 있을 때 나는 한동훈이 본인이 옛날에 청담동 술자리에서 보여줬던 그 공격력으로 나는 당연히 다음 기자들이 질문할 때 그렇게 나올 줄 완전 내 기대치는 거기에 있었거든?
맞아. 응. 응, 맞아.
근데 내가 아직도 그 장면이 생각나는 게 한동훈이 갑자기 최초로 국민 눈높이라는 단어를 그때 사용을 하더라.
응, 응, 응. 그런 표현을 사용했지.
어, 그래서 그때 우리가 한동훈을 뭐 믿고 있었기 때문에 나랑 언니랑 그런 얘기 했던 거야.
응,
아니, 여기서 국민 눈높이 이런 얘기하면 괜히 김건희 여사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얘기를 해?
응, 응, 맞아.
막 그러면서 그랬는데 다음날 뭐 돌직구쇼에 정혁진 같은 사람들 나와가지고 뭐 받은 거는 문제니까 그건 사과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 근데 일단은 그래 그렇게 몰아가는 것이었어. 지금 보니까 다시 보니까 다 몰아가고 있었는데 일단 지금 다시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자고.
응, 응.
한 딸들도 잘 들어봐. 이성적으로 생각해. 일단 이게 문제야? 문제 아니라고.
문제 아니지.
남편 친구가 생일이라고 와이프 선물 사왔어. 내 선물 사왔어. 그러면 그거 뭐 보내야 돼?
아, 그러니까.
어?
아니, 솔직히 너도 남편 친구가 뭐, 너 모자 좋아한다고 명품 모자 이런 거 사다 준 적 있잖아.
응. 아, 그럼, 그럼.
여행 갔다가.
출장 갔다가.
그래. 근데 뭐 그러면서 그거 그럼 안 받아야 돼? 그 선인데?
그러니까. 그 대통령 영부인은 친구 없어?
응. 그러니까 이게 한동훈이 진짜로 나라를 위하는 사람이라면 그때 그 청담동 술자리 사건보다 이 사건은 훨씬 더 큰 사건이야.
그렇지.
왜냐하면 본인은 본인이 표현한 대로 일개 장관에 불과하지만 대통령이고 대통령 부인이라고.
한동훈이 만약에 그때 그렇게 대처를 했으면 우파 국민들이 그 장면을 지금까지 잊지 못할 거고 한동훈에 대한 지지율이 어마어마했을 거야.
그렇지.
총선도 이렇게 참패를 안 갔겠지.
음, 음, 음,
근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표가 갈렸다고.
음. 그러니까 그때 일단 김경률이랑 둘이 무슨 아주 콤비 플레이 했는지 오히려 점점 사그라들고 있는 이 사건을 키웠던 것 같고, 근데 그러다 보니 우리 김건희 여사가 자기가 일으킨 것도 없고 무리도 아닌데 한동훈이라는 옛날에 자기가 밥 챙겨주고 했던 동생 같은 사람이었을 거 아니야?
키웠지. 응, 그렇지.
오랜 20년 기간 동안.
뭐 넥타이를 하나 사도 같이 샀다며.
응. 어, 근데 저렇게 예의 바르게 자기보다 나이도 뭐 어릴 것 같은데, 본인보다 나이도 어릴 것 같은데, 하여튼 저렇게 예의 바르게 저렇게 공적인 문자를 보냈고, 거기다가 나는 저기에 처분이라는 단어도,
그렇지. 여기 정말 공적인 문자다.
그래.
그치?
정말 공적인 문자인데, 난 저 처분이라는 단어도 저 처분을 네이버에서 검색하잖아?
음, 음,
일정한 대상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시하여 결정함이야.
음, 음, 음.
나한테 지시해서 내려줘라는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의 현재 그런 어떤 현재의 위치, 현재의 그러니까 역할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을 해준 거거든?
그렇지. 존중을 해주고, 거기, 그건 또 무슨 의미냐면 나는 대통령이라는 부인의 위치를 지금 내세우지 않은 거야. 어.
맞아.
근데 저기에다 대고 일십? 아, 나, 어떻게 생각해? 나는 사실은 당대표는커녕 한 인간으로서도 이 사람은 철저히 실패한 인간이야.
자, 만약에 김건희 여사가 이런 문자를 언니한테 보내왔어.
음, 음,
언니가 지금 비대위원장이야.
음.
어떻게 답장할 것 같아?
난 정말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했을 것 같아.
응,
어, 그렇게 큰일 아니고 걱정할 일 아니니까, 어, 걱정 마시고 푹 쉬시라.
그렇지. 응, 응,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우리가 논의해 보겠다.
응, 그렇지.
뭐 이렇게 하던지 아니면은 위로를 했을 것 같아.
응, 응, 응.
별일도 아닌데 이렇게 좌파들이 문제화 만들어가지고 악마화 시키는데 여사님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어요.
영부인님, 응. 어,
진짜 뭐 그렇게 보내는 게 적어도 사람 아니야?
이렇게 겸손하게 보내지는 못할 망정 그걸 읽었는데 씹는 거는 이때 우리 여사님과 대통령이 무슨 감정이 들었을까?
음, 망정.
뭐 하는 거지? 왜 답이 없지? 왜 읽었는데 아무 답변이 없지?
음, 음, 음,
이 되게 굉장히 벙쪘을 것 같거든?
음, 음, 음,
이 사람은 뭐지 지금?
음, 음,
왜 대답이 없지? 동훈이 어디 다쳤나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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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랬을 것 같아.
뭐 지금 뭐 무슨 일이 있나? 지금 급하게 새벽에 회의하고 있나? 뭐 이런 식으로 너무 이상할 것 같아.
음, 믿었기 때문에 비대위원장 자리도 할 수 있게 해준 거고,
왜냐면 당연히 그렇지. 근데 한동훈은 이게 지금 한동훈 측에서 상황실에서 되게 그 당황을 했대.
음,
CBS에서 이 실제 문자가 있었다라는 내용이 공개되자 이런 게 실제 있었네요 라고 했더니 김건희 여사 실제 사과 의지를 표명했었네요 라고 했더니 신지호가 되게 당황해 하면서 아 뭐 오고 간 걸로는 알고 있다라고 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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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벅대면서. 근데 지금 오고 간 게 아니라 김건희 여사가 가기만 했잖아.
그렇지.
한동훈이 피드백이 없었잖아.
어,
그러니까 되게 어버버하다가 최근 요즘 이제 또 어떤 지령을 받았는지 한동훈 대표가 뭐 공적 관계였기 때문에 뭐 문자를 안 했다라고 지금 기괴한 그런 대응을 하고 있는데 아니 공적 관계면 언니 회사 사람들하고 언니 직원들한테 문자 안 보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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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적 관계잖아.
아니, 아니.
그 사람들이 뭐 언니의 뭐 동,
오히려 공적 관계이기 때문에 사실은 전화를 꼭 하더라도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거든?
그치. 그렇지.
왜냐하면 그래야 글로 기록이 남으니까 서로 잊어버리지도 않고.
그렇지. 음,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뭐 어쨌거나 공적인 관계면 더더욱 전화 통화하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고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는지 문자를 보냈어야지.
그러니까 심지어 우리처럼 지금 나이스하게 답변을 안 하더라도 자기가 실제로 이게 문제라고 느낄지라도 만약에 문제라고 느껴도 답변은 해야 되잖아.
음, 음, 그렇지.
인간이잖아. 도덕 시간에 도덕 안 배웠어?
음,
분명 이렇게 보낸다고 만약에 이게 문제라고 생각되면 아, 지금 현재 저희도 회의를 조금 더 진행해보고 저희가 여사님께 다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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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짧게나마 인간이라면 회신을 주는 게, 아니, 나는 근데 정말로 이해가 전혀 안 가.
음. 이해가 안 가지. 그러니까 저 사람은 당대표는커녕 인간도 덜 됐어.
인간으로 저 사람은, 아니, 근데 뭘 배웠어? 뭘 배우고 산 사람이야? 이런 기본적인 것도, 이런 태도나 이런 것도 전혀. 근데 어제도 내가 이래진 씨 홍철기 TV에 나왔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 서해 수호의 날에 그 이래진 씨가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이렇게 찾아가서 직접 인사하면서 이래진입니다 그러면서 한동훈이 옛날에 그랬댄다?
음, 음, 음,
민주당 해산시킨다고?
음,
근데 그거 진짜 지킬 거냐 이거를 물어보려고 했는데 익십이 아니라 그냥 보고 씹었대.
음, 음, 음.
그냥 지나갔대.
아, 실제로 얼굴을 봤는데?
어어어. 왜냐면 다가가서 이 사람이 자기 이름도 통성명도 했으니까 저 이래진입니다.
어, 어. 그냥 쌩 까고 이렇게 바람 일으키면서 간 거야?
했는데 그냥 쌩 까고 지나갔대잖아. 그런데 그때 윤재옥 의원이 또 옆에 있었는데 윤재옥 의원이 되게 깜짝 놀라서 당황해가지고 이래진 씨한테 아, 저한테 말씀하시라고 그랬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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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중에 그 김형동인가?
음.
그 사람이 와서 공적 루트를 이용해서 보내라 그랬대. 아니 근데 이래진 씨가 그런 거 이거보다 공적인 게 어딨냐 직접 얼굴을 봐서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런 문자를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자기가 연락처를 어떻게 이렇게 다 가지고 뭐 루트 통해서 했는지 직접 했는지 모르겠지만 문자를 보냈는데 20분 만에 대통령은 답이 왔댄다?
그럼 어떻게 어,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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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사람이 그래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한테 약속을 했을 때 옛날에 대통령 되기 전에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대통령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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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동훈이 그런 태도를 보고 아, 이 사람은 대통령은 모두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댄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인성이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들려오는 것들 보면 그냥 사람 그냥 보면서 무시하는 거는 일도 아니야.
음. 아주 그냥 특권의식에 쩔어 있네. 어, 특권의식에 쩔어 있어.
어. 아니 근데 이거는 특권의식보다 더 기본적인 수준의 어떤 음.
어, 그래. 어, 나는 이렇게 이제 니네랑은 이렇게 함부로 뭐 얘기할 사람 아니야, 뭐 이런 거야?
그럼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대방의 그런 거는 전혀 전혀 개의치 않는 거야?
음. 뭐 하여간 당대표는 무슨 당대표.
저런 사람을 어떻게 당대표로 해?
이런 사람은 곁에 친구로도 두기 싫어.
그렇지.
그치?
근데 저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우리나라에 저렇게 큰 정당을 여당을 맡겨. 말도 안 되지.
그치.
인간으로서도 실패한 인간이야.
그렇지.
난 진짜 아까 저 문자 볼 때도 마음이 너무 아팠고, 우리 김건희 여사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도 아팠고, 한편으로는 진짜 분노가 너무 치밀어 올라가지고, 진짜 저 인간의 말로가 정말 철저히 어떻게 하면 더 이상 떨어지지 못할까 할 정도로 철저히 정말 망했으면 좋겠어.
김웅이가 그거잖아. 그 이준석 쪽이지. 김웅.
반윤이지, 그거.
어.
어.
하여튼 국민의힘에서 좀 꽤나 문제 일으킨다고 하는 사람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사람도 저걸 보고 한동훈이 실제 저렇게 했다면 저건 해당 행위다라고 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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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당을 위해서 저렇게 뭔가 하겠다고 했는데 비대위원장이라는 결정권을 가진 놈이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고 오히려 그냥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이상한 사람이라는 뉘앙스만 주면서 넘어갔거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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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도대체 까면 깔수록 이 사람의 정체는 뭘까?
뭐, 굉장히 다각도로 이 사람 정체에 있는데, 하나같이 좋은 쪽은 하나도 없어.
맞아.
정말 문제 있는 인간이야.
음.
이런 사람 당대표? 말도 안 되지. 우리 보수 여당의, 대한민국 보수 여당의 자존심이 있는데, 저런 사람을,
근데 나는 이거 철저히 조사해서 실제로 해당 행위라고 판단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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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진짜 철저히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 외에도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지금 총선백서도 계속 공개하지 못하고 있잖아.
음, 음,
아까 장해찬 씨 말로는 총선백서도 진짜 무난하게 썼대.
음, 음,
주어도 쓰지 말라 그래서 거의 주어도 안 쓰고 그랬다는데 본인이 뭐가 그렇게 거슬려서 본인이 그랬다며 뽀샵질하는 거 아니라고 일개 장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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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추미애를 향해서 일개 장관이 뽀샵질하고 그런다. 국민의 알 권리를 막으면서 뽀샵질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그때 진짜 장예찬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대.
음, 음, 음.
한동훈 위원 당시 그 법무부 장관을. 근데 지금 뽀샵질은커녕 일개 백수가 지금 분석행위하려고 그러잖아.
일개 백수가.
응?
그치. 이 사람 절대 당대표 되면 안 되고요.
근데 내가 생각하는 거는 차라리 잘 됐다, 이 사람 이번에 이렇게 결정한 게.
음,
왜냐면 나중에 대선 때는 더 늦어질 것 같아.
음.
이렇게 낱낱이 파헤쳐져야 되는 것 같아. 정말 싸가지가 없다. 어?
뭐, 그 정도 표현으로는 너무 귀여운 표현인 것 같아요.
진짜 인간이 아니다. 어, 인간이 아니다.
어, 맞아.
거의 무슨 문재양 조국이다.
음, 뭐 별로 차이점을 못 느끼겠어.
음, 그, 더 레벨, 상위 레벨 같아. 어떻게 보면.
아니, 적어도 조국은 문재인을 배신하진 않더라.
음,
근데 한동훈은 어떻게 우리 윤 대통령 20년간의 관계에 윤 대통령을 저렇게 배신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배신자야.
아니, 어떻게 한 여자를, 김건희 여사의 인생을 저렇게 망가뜨려 놓을 수가 있어?
배신자 한동훈. 그러니까 상대방의 감정이 어떨지 전혀 개의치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받았을 때도 감사함을 못 느낄 거야.
음, 못 느낄 거야.
그러니까 진짜 언니 말대로 실패한 인생이지.
예, 실패한 인간이고, 어, 내가 받은 그 조그만 핀침, 이런 거에는 막 어마어마하게 막 화가 나고 아파.
불행한 인간이야. 음. 그게 자기가 불행하기 때문에.
어, 그래.
불행하고 자기가 가진 게 마음속이 굉장히 가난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막 한빠들 막 그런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사실 자기한테 막 그랬던 건데 그런 거에 이 사람이 너무 혹 맞은 듯이 좋아한다 봐.
음, 음,
왜냐면 김경율 같은 한 사람이 자기한테 달콤한 소리에도 엄청 좋아하는데 모든 사람이 자기한테 열광한다고 생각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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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자기가 막 얼마나 취했겠어.
엄청난 애정 결핍에 정말 마음이 썩어 문드러진 너무나 너무나 허한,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이다고 본다, 진짜.
음. 너무 가난한 사람. 음, 그러니까. 음, 불쌍하다.
어, 그리고 이 사람 최고의 고통은 지금 자기한테 거의 모든 것인 그 인기가 싹싹 빠지는 거.
음, 음, 음.
어?
아, 맞아.
정말 썰물 빠져나가듯이 빠지는 거.
되게 두려울걸?
음, 어떻게 끝내야 되지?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아니, 이렇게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데 댓글도 정말 정말 소중하고 저희 구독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음, 음,
그러면 힘이 더 날 것 같습니다.
해주시고, 이런 거에다가 다, 뭐 댓글 달 수 있는 뭐 한동훈 지지자들 한번 달아봐요.
우리가 다 논리적으로 반박해줄게요.
어, 뭐, 저번에 뭐 댓글 몇 개 달아놨는데 진짜 아무 느낌 안 들던데.
아니, 논리적으로 반박해서 한빠들이 내가 봤을 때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 좀 늦은 사람들이야.
타격감이 없어. 음, 안 돼.
그럼 다시 돌아오면 돼.
음, 음, 음.
우리가 잘 설득해서 할 테니까 많이 의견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소프라노 알토.